케타민은 마약류 중에서도 처벌이 가볍다는데 사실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늘은 의료용 마약에 해당하는 케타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케타민이 뭔가요? 사실 케타민은 동물용 마취제로 쓰이는 무색 무취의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마약에 해당합니다. 많은 병원에서 수면 유도제 등으로 주목받고 있는데 오남용을 할 경우에는 환각의 증상, 흥분을 유발하거나 하는 부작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당연히 마약으로 분류되어 있고 엄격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문제됐던 사건 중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배우 유아인 씨가 한 마약, 그리고 클럽 버닝썬 사건에서 쓰여졌던 마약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케타민은 병원에서만 정해진 방법으로 그 장부를 관리하면서 엄격하게 사용되도록 제한되어 있지만 오남용이 점차 크게 확산되고 있어서 매우 문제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 그 서울 강남구가 마약 사건이 가장 성행한 곳인데 그 이유로 하나가 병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의료용 마약류가 취급하는 병원이 현재 강남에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중독성 의료용 마약류로 분류되고 있는 케타민은 서울시 전체의 칠십육 퍼센트, 프로포폴은 사십사 퍼센트가 서울 강남에서 현재 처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약, 병원 쇼핑이라고도 불리죠. 변호사님, 얼마 전에 성형외과에서 저 가서 케타민 투약 받은 것도 있는데 그것도 문제될까요? 라고 의뢰인분들 중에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최근에 병원에서 보면 뭐 치과나 성형외과나 이런 병원에서 치료에 대해서 부담되시죠? 저희는 수면 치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광고가 되고 있을 때 그 해당 병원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수면 마취제가 바로 케타민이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이천이십삼 년에 마약 처방량이 약 한 십구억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대부분 이와 같이 항불안제나 진정제, 식욕 억제제 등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오남용 우려가 매우 높은 것입니다. 케타민은 마약류 중에서도 처벌이 가볍다는데 사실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왜냐하면 향정신성 의약품은 그 위험성과 중독성에 따라서 가류부터 나, 다, 라류까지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케타민은 이 중에서 가장 위험성이 높다라는 가, 바로 그 다음에 있는 나류, 두 번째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이 나류에는 필로폰도 해당합니다. 케타민을 해외에서 투약한 경우, 국내에서도 투약한 경우 역시 동일하게 십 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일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입해온 케타민의 시가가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무려 무기징역 그리고 십 년 이상의 징역형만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그 처벌 수위가 무려 살인죄만큼이나 높다는 것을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님, 저 케타민을 사실 투약해서 지금 현재 수사받고 있는데 저 기소유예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기소유예 가능성이 사실 높지 않다고 보는 게 사실입니다. 케타민의 경우에는 필로폰과 동일하게 기소유예 받을 가능성이 높지 않고 따라서 매우 적극적으로 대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본인이 마약 전과가 기존에 있었는지 또는 다른 범죄의 전과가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무엇보다도 적극적인 단약의 의지가 있는지 여부를 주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는 모두 끊었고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마약 단약을 위한 병원에 다니면서 현재 치료를 중입니다. 더 이상 저 투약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드러내는 게 제일 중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사회와의 유대관계, 가족과 얼마나 강한 유대관계를 맺고 정상적으로 생활을 복귀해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지, 직장을 다니면서 그리고 단체에 소속되어 일상생활을 영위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기소유예를 받는 데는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마약 사건은 당사자의 협조 없이는 마약, 투약 장소, 구매처 등 그 자체적으로 모든 진실에 대해서는 파악하기 어려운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실제 연루된 범죄에 해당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수사 과정에서 오해나 그리고 다른 공범들이 본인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문제가 발생하곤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억울하게 마약 사건에 연루가 되었다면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 불이익을 없앨 수 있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술을 해야 가장 유리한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마약 사건으로 수사를 받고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